오늘도 예배 자리에 오신 본향의 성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번 주 내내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정말 소중한 친구가 지금 오토바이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누워있고 아직까지 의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사고 난 당일 군대 가는 친구 보러 오겠다고 저희 동네에 와서 제 친구들이랑 즐겁게 얘기하고 잘 가라고 웃으면서 인사하고 동네 사는 친구랑 집에 돌아오고 있었는데 돌아가는 길에 연락을 받게 됐습니다. 그 친구가 급하게 집 돌아가는 길에 너무 크게 충돌하는 사고를 당했는데 며칠 뒤에 사경을 헤매고 있는 모습을 보니 생사 앞에서 인간은 정말 무능력해진다는 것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이번 주 내내 하나님께 매달리며 정말 한 번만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예전에 저에게 했던 말이 있거든요. 자기는 어렸을 때 교회를 잠깐 다녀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고 있다. 근데 지금은 다니지 않는데 어떤 존재가 자꾸 자기를 도와주는 게, 도와주는 게 느껴지는데 그게 하나님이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봤었는데 제가 앞으로 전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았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할 게 너무 많다고 나중에 알려주겠다고 미뤘습니다. 이 친구가 하나님 영접 못하고 떠난다면 저는 정말 그 순간을 평생을 후회하면서 살겠죠. 인간의 시간은 너무 유한하고 전도의 기회는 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이 친구가 저의 기도를 통하여 일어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꼭 깨닫게 할 것입니다. 어제 제가 중환자실의 가족들 뵈러 친구랑 같이 찾아갔는데 부모님께서 제가 들어가서 이름도 불러주고 기도 좀 해주고 나오라고 부탁하셔서 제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호흡마저도 힘들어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막막하고 두려웠습니다. 그래도 그 아이의 팔을 붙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창세전부터 이 아이를 위해 예비해 두신 계획을 행하시고 허무하게 끝나는 인생이 아닌 다시 주님의 일하심으로 일어나서 하나님만을 위하여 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아름다운 나이에 주님을 알아 주님을 위하여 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드리는데 그 순간 그 아이가 잠깐 눈을 뜨고 눈도 감고 다시 눈물도 흘리, 흘리더라고요.
그 아이가 다시 일어나 주님을 영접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암흑 같은 시간을 지나고 있지만 이 시간이 나중에는 하나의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다들 한 번씩 겪는 과정입니다. 저희의 무능력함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고 오직 하나님에게만 의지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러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러한 시간을 보내신 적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저희, 저희 뜻대로 마시고 선하신 하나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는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은 주님에게 달렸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 높입니다. 저희 어떠한 순간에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제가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저희 처음부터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든 예배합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 늘 불평만 하며 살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내 인생은 늘 주님 안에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선하신 주님, 모든 일을 화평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평안과 위로, 웃음과 행복, 감사와 찬양 다 오직 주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저희 주님, 이 시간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이외에 내가 다른 것을 섬기고 있었다면 지금 바로 이 순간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좋은 것을 주시지만 우리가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분의 크신 계획을 저희는 알 수 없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저희를 부르시는 곳, 바로 그 자리에서 예배하, 예배하는 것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진정한 사랑과 진리를 품고 계신 주님께서 주시는 상황은 다 저희를 사랑하사 예비해 두신 계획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너가 나를 예배할 수 있느냐, 내가 이런 자리를 너를 앉혀도 너가 나를 찬양할 수 있느냐 계속해서 물으십니다. 그 상황에서 저희가 예배하고 찬양할 때 기쁘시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 함께 그 어디서든 그 어떤 상황이든 그 어떤 장소든 주님이 부르신 곳에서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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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하네.
모든 것을 다 하시고 저희의 삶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 저희는 무지하여 주님의 크신 계획을 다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만 섬기며 다른 어떠한 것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기도를 멈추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 기도드릴 때 저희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그 즉시 우리 삶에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 미래에도 존재하셔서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을 통치하고 저희의 작은 믿음도 귀하게 보시는 주님께서 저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 이 시간 저희를 향한 계획을 순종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하옵소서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